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이제부터 이제 화면 여기 좌측, 아니 우측 상단에다 이제 몇 일차 몇 편인지도 제가 기억할 수 있게 메모를 해두려고 합니다. 자, 일단 잠깐만. 일단 이것부터 빨리 먹고, 그 다음에 지금 할 수 있는 거 다 했지? 그러면은 저것도 했고, 좋아, 바로 다음날로 넘기자. 하루가 지났습니다. 출석 체크. 유니온 코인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데일리 퀘스트 받아주고, 아, 이거, 아, 씨, 방금 다 처분했는데, 씨. 지난편 영상에서 다 처분해버렸는데, 저거. 아, 또 잡고 와야겠구만, 그러면은. 자, 그 다음에, 어, 일단 데일리 퀘스트도 해야 되니까, 어차피. 잠시만, 여기가 아니고. 여기 근데 얘네들 입장에서, 내 레벨에서는 데일리 퀘스트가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어, 데일리 안 돼. 아, 집계가 안 된다, 이거. 어차피 이거는 여기, 이거 개수 조금만 모으면 되니까. 바로 넘어가서, 세이브. 야, 옛날에 얘들 딜 더럽게 안 박혀가지고 힘들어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아니, 딜은 안 박히는데 경험치가 진짜 쥐꾸러만큼 나오네, 씨. 이가 뭐냐, 이가. 그 사이에 또 경험치 줄었어. 레벨업 하면서. 이것 좀 먹어볼까? 그러고 보니까 일 일차 때는 저거 이엑스피 교환권을 하나도 안 썼구나. 예전에는 저거를 이제 일 차 지나도 그 저, 저거를 언제든지 초기화할 수 있는 아이템을 항상 몸에 지니고 다녀가지고 그게 크게 아까웠거나 그런 적 없었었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아가지고 딱 데일리 넘어가는 순간 모든 게 다 초기화돼. 이렇게 며칠씩 미루, 미루고 가지고 있을 수 없게 됐어요. 잠깐만. 오케이, 이백 됐다.
데일리 퀘스트도 하면서 틈틈이 레벨업 비약을 먹어줍니다. 성장의 비약 쿨 타임도 생각보다 긴데? 몇 분짜리야 이거? 이십 초구나. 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체감상 길다 이게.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데일리 회, 아 맞다, 저 이거 데일리 퀘스트를 깨야 나오겠다. 이거 데일리 퀘스트 깨면 슬롯 추가를 받습니다. 지금 캐릭터 슬롯이 다섯 개밖에 없는데, 그래서 빨리 저거 데일리 퀘스트 깨야 돼. 데일리 퀘스트용으로 저레벨 하나 정도 그냥 묵혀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선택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 얘네들로 데일리 퀘스트 깨려니까 너무 빡세다. 근데 그렇게 저레벨 묵히기에는 너무 아까워. 왜냐면 저레벨은 유니온 레벨을 아주 빠르게 올릴 수 있는 수단인데. 오! 삼 렙업 했어. 와, 대박이야. 특급 성장의 비약. 아, 이벤트 코인이 백구십팔 개 있네. 일 렙업. 오케이. 얘도 이제 곧 이백 찍겠다. 와, 경험치 이 퍼센트씩 들어오는 것 봐, 진짜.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진짜.
아, 데일리 퀘스트. 아니면은 저 데일리 퀘스트 저거 코인 샵에서 데일리 퀘스트 저거 올려주는 거 아이템 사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아니, 아닌데? 잠깐만. 그거 근데 가격대가 좀 있는데 그래도 잠깐만. 얼마짜리로 내가 책정해야지? 하나당 일 코인이야. 하, 씨, 아니야. 그냥 내가 잡는 게 낫다 이거는. 이거 올리려면 그러면은 백팔십 코인을 써야 되는데 너무해 진짜. 차라리 그냥 내가 잡고 말지. 지금 가뜩이나 코인 나오는 그 수량도 반토막 났는데, 정확히 반토막이 아니라 나올 보통 그 뭐야 몬스터를 그 잠시만, 몬스터를 원래 열 마리 잡으면 하나 나오는 거였었는데 이십 마리 잡으면 하나로 바뀌었어요. 그냥 그만큼 레벨업 또 레벨업 할 수 하는데 필요한 경험치가, 아니, 경험치란다. 나 지금 무슨 소리 하냐 갑자기. 레벨업이 아니지, 이벤트 코인인데 이벤트, 그 이벤트 코인을 모으는데 필요한 코인 개수가, 아, 아닌데? 나 지금 무슨 소리 하냐 지금, 지금 나 지금 완전 진짜 완전 나 지금 진짜 메이플 하는 것 같아. 지금 진짜 뇌 빼기 하고 있어. 뇌가 빠졌어 지금. 나 지금 계속 무슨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벤트, 그러니까 몬스터를 잡아야 되는 숫자가 더 늘어났다 이 얘기 해줘야 되는데 계속 나 지금 무슨 소리를 짓거리는 거야. <laughs> 진짜 뇌를 빼놓고 게임하고 있네 지금. 와 진짜 왜 이러냐 나. 제정신이냐? 와 뭐 근데 지금 살 게 없냐? 저거 이 유니온 코인으로 뭐 할 수 있지? 아 맞다, 유니온 코인 다 빼버렸지. 아, 그럼 유니온 코인은 뭐 하지? 유니온 코인도 저 사냥 이벤트 코인으로 병합할까? 그래야겠다. 지금 저 코, 유니온 코인 쓸 데가 없어. 잠시만요. 그러면은 비율을 어느 정도로 맞춰야 될까? 유니온 코인 몇 당 이벤트 코인 몇 개. 아니면 그냥 따로 유니온 코인 상점을 또 따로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은 원래가 원작 메이플에서도 유니온 코인 상점이 있고 거기서도 경험치 아이템들을 파니까. 아, 근데 그것도 이제 밸런스가 문제인데 어떻게 해야 밸런스가 안 무너지고 잘 될 수 있을까?
무궁부정. 아휴. 이벤트 코인 이백 개 됐다. 와, 씨. 초반에는 이벤트 코인 모으기가 힘들지만 그 원본 메이플들도 그렇듯이 주간 보스 잡으면은 이벤트 코인을 와장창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러다 여긴 또 주간 보스를 계속 잡을 수 있으니까 뭐 그렇게 무한정 잡을 수 있는 건 또 아니지만 그래도 본매에 비하면은 이벤트 코인을 주간 보스로서 엄청나게 얻을 수 있어요. 렙업하러 들어온 거 아닌데 꾸준히 레벨이 그래도 오르고 있다. 씨. 여기 데일리 퀘스트 하러 들어왔는데 그래도 꾸준히 레벨이 오르고 있어요. 아 근데 얘네 이거 부산물을 싹 다 그 이걸로 바꾸기에는 저 구간이 그렇게 오랫동안 머무는 구간이 아닌데 다음에 부캐 키울 때 저기 구간은 진짜 쉽게 지나가겠어. 아, 데일 레본몬 삼백 은근히 빡세다. 특히 하필이면 또 여기 기계무덤 몬스터라서 더 빡세. 딱 이거 내가 이- 이벤트 이거 이 일차 넘어가는 순간부터 엄청 편해질 거라고 그렇게 나는 예상했는데, 잠깐만, 그러니까 이거 영상 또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씨, 잠깐만. 나 이럴, 왠지 이럴 것 같았어. 내가 지금 내가 저거 일 편 영상 딱 찍을 때부터 내가 분명히 까먹을 것 같았어. 근데 역시나 까먹었어. 그래도 그 지금이나마 바꾼 게 어디야, 씨.
잠깐만, 그러면 지금 이 일차 들어와서 지금 삼십 분째 지금 데일리 몬스터만 잡고 있는 거야? 그리고 아직 안 된 거야 지금? 와, 빡세다 진짜. 이제 끝이다. 와, 열두 마리씩 나오기 때문에 팔십팔 더하기 십이는 백이에요. 이백팔십팔 더하기 십이는 삼백이지. 와, 정말 힘들었다. 오케이. 퀘스트 완료. 레벨 백오십 jumping elixir. 오, 메리플 포인트도 주고 경험치 획득량 증폭 아이템도 주고. 좋아, 아주 좋아. 잠깐만, 일단은 밖으로 나가서 캐릭터 슬롯 하나 확정됐으니까 바로 이거 먹어주자. 짠. 유니온 레벨 천. 와, 퀘스트. 드디어 튜토리얼을 <laughs> 완료했다. 와, 씨, 튜토리얼 정말 길었다 진짜. 오, 확장 캐릭터 슬롯 이것도 주는구나. 오, 그럼 캐릭터 슬롯이 갑자기 확 늘어난다. 오, 매력 카리스마 손재주. 와, 대박. 이렇게 되면 이제 성향 갑자기 얘가 혼자 백십 이상으로 확 뛰어버리지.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도 이제 다 꺼내서 일로 옮겨 이제. 왜냐면 여기 이걸 들어있으니까. 와, 진짜 그동안 고생했다. 다음 편에는 이제 조금 이제 이 고생이 좀 덜해질 것 같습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 할게요.